실시간. 여기 지리산 대성골입니다. 이 지리산 대성골 계곡에서 지금, 야, 너무 좋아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 코피디는 옷을 벗었습니다, 지금. <laughs> 네, 코피디는 지금 옷을 벗었어요. 아주, 지리산 대성골에 지금 아주 계곡에 지금 장관이다. 자, 코피디 좀 보십시오, 지금. <laughs> 최고입니다, 최고! 아, 이거 막 기가 막힙니다. 이 지리산 계곡입니다. 아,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아주 그냥. 이거 하늘 한번 볼래? 하늘도 이렇습니다. 이야, 기가 막혀요, 지금. 야, 이거 뭐, 너무 좋습니다. 이 지리산 대성골 계곡입니다. 예, 물속으로 더 들어갈까요, 지금? <laughs> 야, 이거는 완전히 낙원입니다, 낙원. 진짜. 아유. 아이고. 사람들이 지금 막 오고 있어요. 우리만 있었는데 또 사람들이 이제 곤란하게 생겼네. <laughs> 아, 이 진짜 가지고 뭐 기가 막히네요, 아주. 아, 한번 거꾸로 한번 볼까요? 어차, 예. <laughs> 네, 지리산 대성골 계곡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laughs> 얼마나 더 좋은 세상은 없으니까, 일단은. 짠. 아, 이거 뭐 대단합니다, 지금. 다시 또 자연을 보여주겠습니다. 아까 사람이 없었는데 또 사람이 많이 들어왔네요, 또. 아, 참네. 아, 이거 물 보세요, 물. 얼마나 깨끗합니까, 지금. 아유, 그냥 죽입니다. 야, 코미디야 보세요, 코미디. 와. 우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아, 여기가 지리산 의신 이 대성골입니다. 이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지금 너무 좋습니다. <laughs> 힐링. 야, 저기 지금 저 한 분이 저 물속에 들어가서 지금. 와. <laughs> 코미디 뭐 합니까?
예?
뭐 합니까, 지금?
앉아서 놀고 있습니다. 신선 놀고 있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진짜. 와.
딴 데 가기가 싫습니다.
이거 계곡 한번 보세요, 계곡. 물. 이게 지리산입니다, 지리산. 우리가 왜 지리산을 가는지 알겠죠? 우와.
다리 얼른.
우와. 여기 지리산 대성골입니다. 지금 여 위에는 내가 좀 구경 좀 시켜줄게요. 여기 지리산 대성골인데 오늘 그 불일폭포 갔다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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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가 좀 풍경을 좀 보여줄게요. 풍경. 이렇게 다리가 있습니다. 여기 출렁다리가 있고요. 지금 계곡이 이렇습니다. <laughs> 야, 이 지리산 아주 그냥 죽입니다 지금. 아, 왜 우리가 지리산을 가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지리산. 이렇게 계곡이 좋지 않습니까? 이거 완전히 신선노름 아닙니까? 신선노름? 야, 야, 저기 지금 사람들이 <laughs> 건너오고 있는데, 여기 지리산 대성골 계곡 의신마을입니다. 의신마을. 여기 상당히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저 일반 피서객이 없고 등산 다닌 사람만 있습니다. 아, 그래도 우리 왔을 때는 아무도 없었는데 지금 사람 몇 명이 붙었습니다 지금. 자, 여기 계곡 힐링 힐링 힐링. 지리산 대성골 의신마을입니다. 의신마을. 야, 얼마나 시원합니까, 이거 지금. 아.
지금 저 콤피디가 지금 물속에 들어가는데 물이 좀 차갑습니다. 아, <laughs> 어이, 콤피디! 콤피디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머리야 박으라니까! 에? <laughs> 기가 막힙니다, 지금. 여기 지리산의 그 대성골이라고 벽소령 산장 있죠? 그 계곡, 벽소령 산장 밑에 계곡입니다, 계곡. 지금 저 콤피디가 지금 물속에 잠수했습니다. 어이, 머리 박아! 어? 야, 이거 뭐, 오늘 등산하고 내려와가지고 지금, 아, 또 옷도 갈아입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갑자기 많이 와버렸어요. 아까 사람도 없었는데. 자, 예, 지금 지리산 의신계곡을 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이제 사람들이 자꾸 내려와가지고 이제 큰일 났네. 옷도 못 갈아입고. 아, 내가 한번 내려왔더니 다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네, 사람들이. 아, 참 희한하네, 진짜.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와버려요, 지금. 우리 옷 갈아입어야 되는데. 아. 반가워요. 저 위에는 이렇게 집이 있어요. 이 지리산 하늘은 이렇게 깨끗합니다. 기가 막히죠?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벽소령 나옵니다. 벽소령. 아, 이 지리산 하늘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메, 이제 이 계곡에 여자들도 와가지고 옷 갈아입기 힘들게 생겼네, 또. 아, 참, 진짜. 커피디! 머리 박으라니까? 한번 박아서. 귀에 물 안 들어가는 거야, 원래. 뭔 귀에 물이 들어가노? 어? 갑자기 애들까지 많이 와버렸어요, 지금. 갑자기 아이들까지 많이 왔어요, 지금. 야, 갑자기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이제 큰일 났네. 자, 저 아저씨 신났다, 지금. <laughs> 네, 누군지는 모르지만은, 하여튼간, 막, 잘 놀고 있네. 와, 뭐, 완전히 뭐, 이. 어이, 커피디! 아, 머리 박으라니까? 머리를 박으라고, 그거 괜찮다니까. 자, 10분이 경과돼서, 이제, 사진 중에 하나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이제 10분이 넘어서 방송을 종료를 하겠습니다. 종료했습니다.